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오늘 제가 즐겨볼 게임 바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핫휠입니다. 아시다시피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의 확장팩이죠. 어, 디엘씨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게임 패스에 가입돼 있으셔도 이 디엘씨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게임 패스에 가입이 돼 있으시다면 이렇게 만 칠천구백십 원, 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니까요. 어, 이 점 감안하셔서 구매를 하시고 게임을 즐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거든요. 보시다시피 정말, 어, 어지간한 것은 다 오픈이 됐고요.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핫휠을 한번 가볼 텐데, 여기 보시면 맵에 보시면 이렇게 핫휠이 생겼습니다. 핫휠 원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봅시다. 자, 입장해볼까요? 익스트림 드라이빙을 만나보세요. 호라이즌 페스티벌에서 이번 신규 호라이즌 핫휠 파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껏 만나보지 못한 속도, 역대급 익스트림, 중력을 거부하는 트랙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가보시죠.
어, 헤일리, 저게 뭐죠?
끝내주죠? 초대형 핫휠 발사대에서 날아가는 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방식은 거의 비슷해요. 힘들긴 했지만 어떻게든 다 준비했네요. 역대 최대 최고 속도를 자랑하는 테마파크예요.
아, 진짜 화끈하겠다. 야, 여길 가는 거야? 호호! 야, 여기를 쏴, 쏘네요. 가봅시다. 핫휠 한번 준비하시고 쏘세요! 야, 놀이기구를 타는 듯한 이 상공의 트랙을 달린다. 와, 연출 미쳤다. 와, 진짜 상공이네. 와, 대박이다. 갑니다. 오!
우! <laughs> 핫휠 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긴 거인의 협곡이에요.
야씨.
라미, 출발해요.
아니, 스케일 실화야? 야, 미쳤다.
자, 조종사 라이선스도 업그레이드했어요. 정말 멋지지 않아요?
와, 트랙 미쳤네요. 마치 놀이기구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느낌의 엄청난 트랙입니다. 오, 오, 고개가 자연스럽게 돌아가고 있어. 야, 씨.
후.
이 정도로 큰 핫휠 세트에 루프가 빠질 순 없죠.
대박인데? 오, 돌아가나요? 돌아가나요? 롤러코스터 같이! 오! 오! 오, 뭐야? 오! 대박이야. 오, 진짜 막, 어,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
눈, 용암, 화산에 얼음 도가니네요.
와, 용암도 있어. 화산도 있고, 빙하, 이렇게 얼음도 있네요. 어. 와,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네. 어, 안 돼.
자석으로 된 트랙이에요. 괜찮아야 할 텐데. <laughs> 뭐 괜찮겠죠?
어, 자석이야. 야, 거꾸로 매달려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석 트랙. 야, 미쳤다 이거. <laughs> 와, 이게 뭐지?
조심해서 점프해요. 가운데로 달려요.
어, 나와 나와 나와. 점프! 오, 가속. 야, 진짜 이게 카트를 하는 듯한 대박이네요. 후후, 저 위를 갈 수 있다고? 야, 후후, 미쳤다 미쳤다.
저 화산으로 바로 직진해요.
와, 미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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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뭔데 이거. 오, 오, 와, 진짜 놀이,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놀이기구. 오, 와, 미쳤는데 이거 스케일? 와, 야야야야야, 어디 가냐? 야야야야야야야야, 환상의 스피드. 와우, 와우, 오, 야, 이건 뭐야? <laughs> 야, 진짜 무슨 어트랙션 타는 것 같다. 야, 잘 만들었네. 와, 후후. 아직도 끝이 아닙니다.
이게 다요? 이게 에어트랙이에요.
코스가.
걸리적거리지 않으면서 속도는 빨라질 거예요.
야야야야야야야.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이건 뭐냐. 후후. 와,
여긴 숲폭포라고 불러요. 어때요, 라미?
어, 숲폭포?
괜찮아요?
예, 파크를 다 소개해주고 있어요 지금. 핫휠 파크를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와, 브금도 주, 죽여주고요. 아, 시원시원하네. 와, 이게 여름에, 여름에 나오니까 와, 시원하네요.
어, 야, 내려가냐, 내려가냐, 내려가냐!
우리 작은 실험 하나 해볼까요? 세계 최고의 속도로 달릴 준비는 됐나요? 출발!
가나요? 아우! Air track, air track. 나를 날려줘, 나를 날려줘. 나를 날려줘! 후. 와. 와, 인트로 미쳤다. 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핫휠입니다. 아, 인트로 이거 미쳤는데요? 와. 얼떨결에 핫휠 원정.
아카데미 루키가 되려면 우선 예선전부터 통과해야 돼요. 알레한드라하고 같이 있으니까 여기로 바로 오세요.
네, 바로 예선을 통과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처음엔 루키 랭크로 시작돼요. 더 빠른 차를 타고 싶다면 아카데미에서 랭크를 높이면 되고요. 혼자만 너무 앞서 나가면 좀 그렇잖아요.
아, 랭크를 높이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야, 그 아까 전에 그 일 인칭으로 달렸으면 장난 아니었겠다.
핫휠 어드벤처를 떠다니면서 즐길 수 있는 곳.
한국어 음성 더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게임이 즐겨, 즐기기 좋아졌죠.
이번 예선전을 치르면 루키 이벤트를 이용할 수 있게 허가해 드릴게요. 최고의 핫휠 레전드를 찾아내는 게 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예선전 준비를 도와달라고 알레한드라한테 부탁했어요.
고마워요, 헤일리. 그럼 바로 시작하죠. 너무 흥분하지 말고요. 빙판 트랙을 달릴 거니까요. 자, 가요. 자, 첫 번째 예선전이네요. 그동안 배운 걸 보여줘요.
자, 예선전 가봅시다.
위로 올라가요. 최고 속도로.
야, 속도가 안 나. 최고 속도로 가고 싶은데.
준비해요. 전방에 빙판 트랙이에요. 많이 미끄러우니까 속도 조절하시고요.
빙판 트랙. 어, 빙판 트랙이야, 여기가. 위험해, 위험해. 미끄러워. 미끄러워. 네, 패드 진동 좋습니다. 야, 이게 상공에 있으니까 진짜 시원시원하네요. 배경이, 그래픽이 너무 시원시원하고 진짜 이건 여름에 즐겨야 됩니다.
와, 나쁘지 않은데요? 아직 레전드까진 아니지만 잠재력이 보여요. 아카데미 루키로는 충분하다고 헤일리한테 말해둘게요.
좋았어. 통과인가?
오케이, 통과.
안녕, 히어로. 예선전 통과를 축하드려요. 이제 정식으로 아카데미 루키가 됐네요. 일정에 새로운 이벤트가 많이 생겼을 거예요. 빨리 메달도 따고 싶고 제일 빠른 핫휠 레전드도 되고 싶겠지만 그러려면 미션부터 완료해야 돼요. 어떤 거로 할래요?
자, 미션 한번 봅시다. 빙판 협곡 레, 해저드 질주. 이거, 이거는 뭐지? 속도의 역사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속도의 역사. 오케이, 제일 가까운 레이싱 한번 가볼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Go. 빙판 협곡 해저드 질주.
이번 레이스에는 빙판 트랙이 가득해요. 커브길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가자, 일 등 가자, 일 등 가자. 출발! 이게 또 일 인칭으로 하는 맛이 있지, 이게. 와, 이게 완전 빙판인데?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인가? 가자! 후후! 일 등을 향하여. 내리막길. 후후! Yes! 자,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여기?
핫휠 축하 행사를 제대로 키워볼까 하는데요. 브랜드 역사를 되짚어보는 다큐멘터리를 만들까 해요. 자자, 저 좀 도와주세요.
가봅시다.
그래서 특별 손님은 어디 있죠? 핫휠 전문가는요?
<laughs> 조금만 더 기다려요. 일단 타세요. 여기 좀 봐요. 제 어릴 적 꿈이 현실이 됐어요. 사실 핫휠 모델 자랑하고 싶어서 안달난 친구들이 있는데 데려올까 한참 고민했다니까요. 자료는 일단 여기 있고요. 당신은 관객이라 생각하고 확인해보세요. 제가 여기 녹화 버튼을 누를 테니까.
<laughs> 정말 예상도 못했네요, 헤일리.
저만 믿어요. 최고의 핫휠 전문가가 가르쳐드리죠.
엘리엇 핸들러가 아들이 장난감 자동차를 갖고 노는 걸 보고 이 모든 게 시작됐다고 해요. 내가 만들어도 이것보단 낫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엘리엇은 초창기부터 멋지고 빠르게 달리는 장난감 차를 구상했어요. 갖고 놀기에도 재밌는 걸로 말이죠. 그땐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핸들러는 로켓 엔지니어였던 잭 라이언, 그리고 제너럴 모터스의 자동차 디자이너인 해리 브래들리를 초빙했어요. 그렇게 해서 탄생한 물건이 오리지널 십육으로 알려진 열여섯 대의 자동차였죠. 잭이 있던 팀에서 스테인레스강 차축과 델린 소재 휠을 개발한 덕분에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졌어요. 해리는 눈길을 확 사로잡는 디자인을 완성했고요. 이 둘이서 성능과 디자인이라는 핫휠의 두 기둥을 세운 거예요. 처음 생산된 자동차는 커스텀 카마로였는데 지금 당신이 타는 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네요.
맞아요. 해리의 커스텀 쉐비 엘 카미노를 바탕으로 만든 커스텀 플릿사이드도 오리지널 십육 중 하나였어요. 초기 디자인 상당 부분이 개조 차량하고 머슬 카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대요. 당시 캘리포니아 자동차 업계에서 그 둘이 한창 유행이었거든요. 해리 브래들리 이후로도 많은 디자이너가 팀에 합류했는데요. 크라이슬러의 이라 길포드가 트윈밀을, 그리고 포드의 래리 우드가 오리지널 본 쉐이커를 디자인했죠. 근데 그 사람들이 처음부터 추구한 건 딱 하나였어요. 바로 플라스틱 트랙 위를 미친 속도로 빠르게 달리는 자동차죠.
와, 조사 많이 하셨네요.
조사요? 전부 여섯 살 때부터 외웠던 거예요. 핫휠 디자인이 대세가 된 건 스펙트라 플레임이라는 특별한 도색 덕분이거든요. 주조물을 아연으로 도금한 다음 투명 래커를 뿌리는 방식인데요. 금속 재질을 얼마나 잘 표현했는지 진짜 자동차를 보는 것 같았대요. 빨간색 줄무늬를 넣기도 했어요. 지금 우리 차처럼요. 이름은 레드라인 타이어스고요. 진짜 멋지지 않아요? 아무튼 그렇게 레드라인 타이어스는 시대를 대표하게 됐죠. 지금도 수집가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을 정도로요. 여기 나쉬 커스텀이에요. 천구백오십칠 년형이고 이천십구 년 레전드 투어에서 우승한 모델이에요.
고마워요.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오케이, 별 세 개 완료.
여기선 루키 랭크 미션을 전부 볼 수 있어요. 미션은 중요 챌린지, 보조 챌린지로 나뉘고요. 팁이 있는데 중요 챌린지를 전부 완료하면 다음 예선전 참가에 필요한 만큼의 메달을 획득할 수 있어요.
아, 여기, 여기 미션 나오네요. 루키 랭크 미션들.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미션을 눌러서 그쪽으로 바로 갈 수도 있어. 가보자. 숲소, 숲 폭포 해저드 질주. 이번엔 꼭 깨자.
와, 배경이 정말 시원하죠? 이게 상공에 떠 있다 보니까 막 하늘 배경이랑, 그리고 이 숲폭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정말 시원한 이 폭포가, 오, 뭐야, 나오니까 와, 너무 너무 예쁘네요. 그래픽이, 배경 그래픽이. 간다! 후후! 예! 나와! 오프로드의 강자. 후후! 간다! 부스트! 후후! 한 번 더 부스트! 굉장한 스피드. 이제 이 트랙 자체가 워낙 특별하다 보니까 트랙도 그렇고 배경 그래픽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시원하네요. 그리고 마치 우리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이 핫휠에서 느꼈던 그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으니까 와, 이 속도감도 예술이고요. 아, 정말 잘 만들었다. 숲 골짜기 해저드 질주 가자. 레이스 시작. 가자. 또 핫휠의 야경, 핫휠 파크의 야경을 또 느껴볼 수 있는, 너무 아름답죠? 이 컬러감도 되게 약간 주황색 컬러, 이게 핫휠을 거의 상징하는 코스 아니겠습니까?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방송을 하는 방이 상당히 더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폭포 소리와 함께 이 시원시원한 이 레이스를 달리니까 행복하네요. 제껴 제껴 제껴! 가자, 상위권 가. 어, 이거 잘 달리는데? 가자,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가자. 아직까지 포기하면 안 돼. 후후. 가자, 완주, 완주! 완주! Yes! Yes, come on!
저기 풍선 보여요? 호라이즌 마스코트인 탱크예요. 헤일리가 장식에 쓴다면서 챙겨오라고 했는데 그러고 보니 공중에 떠있는 과녁이 필요하지 않아요?
아, 이게 되게 짜릿해 이거. 한 바퀴 도는 거. 오, 오, 짜릿해 짜릿해. 탱크 풍선이 어딨어? 아, 저게 탱크 풍선이구나. 격파 가자. 어, 아닌데? 아, 저기 있구나. 저거네, 저거. 저거였어. 간다! 격파! 오케이!
이거 아카데미에서 빵 터지겠는데요.
후후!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빵 터진다.
약간 스턴트 같은 느낌. 드래곤까지 질주. 삼 분 십오 초 안에 완료. 가야 된다. 후후! 속도를 느끼면서. 안돼, 안돼. 최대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가야 돼. 와, 몰입감 미쳤네. 후후. 와, 이게 중심 잡기 엄청 힘들다. 끝까지 달려, 끝까지 달려.
사백 미터 전방에서 네 시 방향입니다.
와, 그래픽은 진짜 끝내주네. 아, 제가 요즘 본업 때문에 너무 바빴는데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하니까 너무 좋네요.
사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스트레스가 쫙 풀리네요, 진짜. 다 왔어. 통과. Yes!
알레한드라 말로는 다음 예선전에 참가할 수 있을 거래요. 조언하자면 기다리게 하지 마세요.
파도의 그침.
헬리가 전부터 이 정도 크기 데오라 투라면 뭘 할 수 있을지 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 말은 파도를 타고 서핑을 해야 한다는 거죠.
뭐?
다음 예선전에서는 수로에서 얼마나 빨리 달릴 수 있을지 증명해야 돼요.
파도 탄다고? 야, 이게 장난 아니겠다, 여기. 와, 가보자.
출발해요. 서핑은 균형이 핵심이란 걸 기억해요.
출발!
첫 수로 구간이에요.
오,
바로 앞이요.
야, 대놓고 노렸잖아, 이거. 후후!
예! 아이고 시원해라.
<laughs> 창문 좀 닫을게요.
아이고.
계속 달려요.
아이고 시원해라. 창문 닫으세요. 아이고 시원해라. 후후.
<laughs> 좋아요. 첫 수로는 통과했네요. 근데 랭크를 올리려면 아직 한참 더 달려야 돼요. 달려요, 달려! 쭉 직진하세요. 높이 올라간 다음에 줄을 건너뛰려면 속도 부스트를 타야 돼요.
와, 속도 부스트 탄다고? 아, 저기 속도 부스트. 예!
두 번째 수로예요. 물을 거스르는 게 아니라 흐름에 따라서 달려야 돼요.
가나요? 두 번째 수로. 후후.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우후! 지금 올라타요. 그러니까 제 말은 흐름을 타란 거죠. 지금 제가 맞게 말하고 있나요? 아, 스페인어를 못 쓰니 답답하네요. 폭포 골짜기로 거의 다 왔어요.
와, 시원시원하네 진짜. 야, 씨.
사백 미터 전방 목적지입니다.
와, 진짜 시원하네. 후후. 통과.
<laughs> 진짜 대단했어요. 전 머리 좀 말리고 있을 테니까 당신은 아카데미로 돌아가면 돼요. 그리고 프로랭크 오른 거 축하해요. 데오라는 갖고 계세요?
예선을 통과했군요. 이제 정식으로 아카데미 프로가 됐어요. 일정에 새로운 이벤트를 추가해둘게요. 장담하는데 분명 마음에 들 거예요. 혹시 핫휠에 관해 더 알고 싶지 않아요? 유명한 오렌지 트랙 얘기도 좋고요. 어때요?
어, 많이 늘어나네.
물론이죠.
어,
금방 갈게요.
어 이건 뭐지? 빙판 충돌 빌드 토막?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워터 슬라이드 스피드 서킷. 아, 이게 레이스구나, 레이스. 딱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laughs> 어, 재밌네. 어. 야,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아, 딱 두 개만 더 합시다. 아, 되게 재밌네. 어, 미쳤는데, 이거? 워터 슬라이드 스피드 서킷.
프로 랭크가 됐으니 차고에서 더 빠른 차를 꺼낼게요.
여기 한번 하고. 호호. 야, 이거 배경 미쳤다. 가자, 워터 슬라이드 스피드 서킷. 시원시원하게 달려보자, 이 여름.
후후. 와, 이 코스 구성 미쳤다. 간다, 밟어, 밟어. 그렇지. 브금 좋고. 세오라 가자. 가자. 이게 야간일 때도 매력이 있고 낮에 달릴 때도 매력이 있네. 아, 진짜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은 명실상부한 진짜 top 게임과 top, top급, top tier 게임이에요, 진짜. 명실상부한 top tier 게임. 너무 잘 만듭니다, 게임 진짜. 후후! 우승! 마지막 last! Come on! 어, 일단 제가 이제 한 시간 좀 넘게 한 시간 반가량 플레이를 했는데요. 와, 정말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은 명실상부한 정말 top tier 레이싱 시리즈의 그런 게임의 하나가 아닌가. 그 어트랙션들을 즐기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화려한 속도감과 짜릿한 그런 경험을 전달해주는 그런 아주 여름에 딱 맞는, 정말 이 시기에 딱 어울리는 그런 디엘씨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더 즐길 게 많아요. 지금 이제 A 클래스까지 왔는데 이제 에스 원 클래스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또 다양한 코스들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더 즐길 거리가 많, 많죠. 이 정도 가격 투자하기에는, 이 정도 가격이, 가격이면 정말 혜자 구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재밌는 그런 디엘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해보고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게임 패스에 가입돼 있으시다면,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갖고 계신다면 돈 투자하셔서 여름에 아주 시원하게 이 무더위를 날려버리시면서 즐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또 재미있는 게임 플레이로 찾아올게요. 안녕!